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
안녕하세요. 뜸별쌤입니다. 오늘은 필답형 처음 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필답형 답안지 작성법을 안내드리고자 합니다. 필답형이 주관식 시험이다 보니까 답안지를 어떻게 써야 되는지 이렇게 감을 못 잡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답안지 작성할 때 꼭 유의해야 될 사항들이랑 예시 답안지 같이 보면서 작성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유의사항입니다. 필답형 시험 딱 치러 갔을 때 받는 시험지의 첫 장에 이렇게 유의사항이 적혀 있습니다. 실제 시험에서는 이거 외에도 추가로 유의사항이 조금 더 있을 수 있는데 여러 가지 유의사항들 중에서도 꼭 알아야 할, 많이 놓치시는 내용들 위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검정색 필기구만 사용 가능합니다. 파란색, 빨간색 당연히 안 되고 연필도 안 돼요. 무조건 검정색 볼펜으로 작성된 내용만 채점이 됩니다. 두 번째, 정정 시에는 틀린 내용을 두 줄로 긋거나 수정 테이프를 사용합니다. 잘못 쓴 부분에 X를 치거나 막 동그라미를 쳐서 가리고 그렇게 하지 마세요. 두 줄로 딱딱 지우시던지 아니면 수정 테이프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는 문제에 다른 조건이 없으면 소수점 셋째 자리에서 반올림해서 둘째 자리까지 구해서 최종답을 적어주셔야 됩니다. 문제에서 셋째 자리까지 나타내주세요, 아니면 정수로 나타내주세요, 이럴 때는 그걸 지켜주지만 아닌 경우에는 꼭 둘째 자리까지 나타내주시면 됩니다. 계산 중간중간에는 둘째 자리까지 하든 더 나타내든 요거 반올림이 필수는 아닌데 정답란, 최종 결과란에는 무조건 둘째 자리까지 나타내주세요. 이 세 가지는 꼭 지켜주셔야 될 내용입니다. 다음은 실제 시험의 답안지를 예시로 복원한 내용입니다. 필답형은 문제지 자체가 답안지이기 때문에 이 답안지를 그대로 제출하고 따로 들고 나오지 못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선이 있죠. 이 선을 중심으로 아래쪽에는 연습란, 위쪽에는 답안란입니다. 연습란은 채점 대상이 아니라서 마음대로 사용하셔도 되는데 이 라인 위쪽으로는 앞에서 말씀드렸던 유의사항들 지켜주셔야 됩니다. 그럼 이 필답형 답안지 작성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진짜 시험 친 것처럼 푼 사진 함께 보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흑백 볼펜 사용. 전부 다 흑색으로 된 검정색인 볼펜을 사용을 했죠. 대신 이 점선 아래쪽은 채점 대상이 아니에요. 그래서 편하게 쓰셔도 되니까 이쪽에 먼저 연필로 푸셔서 이 공간을 최대한 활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아무리 미리 풀었다고 해도 옮기는 과정에서 이런 식으로 실수가 발생할 수가 있죠. 그럼 틀린 내용에 이렇게 선 두 개를 긋고 그 옆에 올바른 답을 적습니다. 아니면 수정 테이프를 사용해서 틀린 부분을 덮으시면 돼요.
다음은 정답란에 쓴 내용을 보시면 전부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나타냈죠. 계산 중간중간에는 반올림이 필수가 아니에요. 소수점을 어디까지 나타내주냐 그 차이 때문에 정답에는 차이가 좀 발생을 하겠죠. 근데 어차피 오차범위 5% 이내로 들어가면은 정답 처리가 되기 때문에 이 중간 과정은 너무 신경을 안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문제에 주어진 단위를 꼭 보셔야 돼요. 풀이 중간의 단위까지 맞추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도 최종 답에는 꼭 이 문제 단위를 맞춰주셔야 돼요. 밀리미터로 쓰라 했는데 미터 단위로 쓰면 당연히 오답 처리됩니다. 문제에 이렇게 단위가 주어졌을 때는 답란의 단위를 생략을 해도 정답 처리가 됩니다. 근데 이렇게 단위를 그냥 안 쓰면 본인이 좀 헷갈리실 거예요. 계산 중간에도 그렇고 최종 답에도 그렇고 실수를 좀 줄이기 위해서는 단위를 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은 문자 하나에 대해서 이거는 뭐다 이렇게 정리를 안 하셔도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원동차의 직경을 구하기 위해서 속도값을 이용을 하는데 여기에 있는 원동차의 직경에 대해서 따로 정리를 했죠. 그 다음에 뭐 숫자 대입해서 뭐다 해서 답을 적었는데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 문제처럼 P에 대해서 따로 정리를 이렇게 안 하고 바로 대입을 해서 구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이거는 solve 기능을 사용해도 된다는 뜻이에요. 뭐 계산기의 성능에 따라서 solve가 잘 먹힐 때도 있고 아닐 때도 있는데 solve 기능 사용하셔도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기호 하나하나를 정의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뭐 여기서 H가 동력이고 P가 미는 힘이고 이런 거 따로 정리를 안 하셔도 된다는 거예요. 대신에 문제에서 이렇게 기호가 정해졌을 경우에는 이 기호를 좀 그대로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이걸 F로 사용 안 하고 Q로 사용하고 싶다 이럴 때는 좀 정의를 하실 필요가 있겠죠. 근데 그거는 좀 불필요한 과정이죠. 문제에 주어진 기호를 그대로 사용을 하자. 자, 다음에는 이렇게 다 풀고 났어요. 그럼 뭘 해야 될까요? 검산을 해야겠죠. 무조건 무조건 검산은 필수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 풀었다고 그냥 넘기지 말고 어차피 필답형 2시간이죠. 이거 2시간 생각보다 널널합니다. 아예 모르는 문제라서 못 푸는 거지 아는 문제인데 시간 부족해서 못 푸는 경우 없습니다. 그러니까 검사는 정말 정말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실수한 거 없는지 점검을 하시고 실수가 발견되면 이렇게 두 줄을 긋거나 수정 테이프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연습란 위로는 다 채점 대상이기 때문에 여기 위로 불필요한 표시하지 마세요. 문제에 이런 식으로 뭔가를 표시한다든지 이런 게 다 부정행위로 간주될 수 있어서 이런 건 다 하지 말고 깔끔하게 계산 과정이랑 답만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자, 결론은 연습란에는 마음껏 사용을 하되 답안지에는 흑색 볼펜으로 정자로 기입을 하셔야 됩니다. 최종 답은 정확하게 쓰되 계산 과정은 유도리 있게 쓰자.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다음은 허용 계산기입니다. 자, 기사는 2020년 3회부터 허용 계산기만 사용 가능하게 됐습니다. 많이 쓰시는 공학용 계산기들, 보통 허용군에 들어가니까 본인이 쓰시는 계산기 허용군에 들어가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필답형 답안지 작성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답안지 작성법 자료는 영상 하단에서 다운로드 하실 수 있습니다. 이 답안지를 어떻게 쓰는지 몰라서 마음대로 막 써가지고 실컷 다 풀었는데 0점 처리 맞지 마시고 이 영상의 내용들 참고하면서 실제 시험처럼 이렇게 유의사항들 지켜가면서 푸는 거 연습하셔서 실수로 0점 받는 일은 없도록 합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